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며 이전에 존재한 적이 없었던 완전히 새 사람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며 나의 영의 아버지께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멘. 팔월 칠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인식하십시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 생각의 영 안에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으라. 거듭났을 때 당신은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재창조되었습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과 달리 당신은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완전히 깨닫게 됩니다. 당신은 그분께 산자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당신은 주님께 자녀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분으로부터 났습니다. 그것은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당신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습니다. 당신의 근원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는 우리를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본성으로 옷 입은 자, 곧 당신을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옛 본성은 하나님의 의의 생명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거듭나기 전에 행한 잘못된 일들을 여전히 당신과 연결시킬 수도 있지만 진리는 그런 일을 한 사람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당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씻음을 받았고 거룩하게 되었고 의롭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변화가 있다면 그것은 거듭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거듭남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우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남의 정확한 의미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이전의 잘못된 삶에서 돌이켜서 조금 더 개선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거듭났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아닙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왕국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다른 표현과 다른 강조점으로 재창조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 본문 말씀에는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되었다, 재창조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서 실제적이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베드로서에서는 이것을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의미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옛 사람, 옛 본성은 하나님의 의의 생명으로 완전히 대체되었습니다. 이전에 나는 죽었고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의 생명으로, 나의 의로, 나의 거룩함으로, 나의 지혜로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전히 나의 경험을 따라, 나의 느낌을 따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식하며 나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보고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눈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하고 말하고 반응하는 것을 새 사람을 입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매일매일 매순간 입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옛 사람을 벗는다고 말할 때 여전히 나의 죄된 본성이 죽어야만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걸 어떡해요? 라면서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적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것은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에 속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 오랫동안 굳어진 사고 패턴이 있고 잘못된 생각들을 습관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반응하는 감정의 방식이 있고 습관적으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잘못된 삶의 방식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씀으로 새롭게 하고 말씀으로 다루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말하며 반응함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이것은 옛사람의 죄의 본성을 제대로 죽이고 새 사람에 속한 거룩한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버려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진짜 나답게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고 나의 정체성을 말씀을 따라 바르게 보고 나답게 살아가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여러분은 죽었습니다. 누가 뭐라고 그러든 과거의 기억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도 여전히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규정하며 판단하더라도 그것에 의해서 정죄감을 느끼며 열등감을 느끼면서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새롭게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며 이전에 존재한 적이 없었던 빛의 종족이며 왕의 종족이며 제사장의 종족입니다. 매일 매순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그것에만 주목하십시오. 우리가 놀이동산 같은 경우를 가게 되면 다양한 거울의 형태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볼록 거울도 있고 오목 거울도 있고 깨진 거울도 있고 다양한 거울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어떤 부분들을 보여주기는 보여주지만 굉장히 왜곡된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우리의 모습을 백 퍼센트 선명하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유일한 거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선명하고 깨끗하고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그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의해서만 나답게 반응하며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더욱더 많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믿음이, 하나님의 열정이, 하나님의 은혜들이 더욱더 많이 나타나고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되는데 이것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영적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 사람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과 기쁨의 사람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새로운 본성과 정체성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성령으로 씻음을 받았고 거룩하게 되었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받은 의의 새로운 생명의 실제 안에서 행하며 의의 일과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새로운 본성과 정체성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성령으로 씻음을 받았고 거룩하게 되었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받은 의의 새로운 생명의 실제 안에서 행하며 의의 일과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